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과 충암고 출신 인사들이 핵심 요직을 맡은 상황에서 계엄 발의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. 4일 CBS 인터뷰에서 김 의원은 계엄 발의는 구조적으로 쉬운 상태였다고 말하며 윤 대통령과 동문관계인 이상민 행안부 장관과 김용현 국방부 장관을 지목했습니다. 그는 국방부 장관, 수방사령관, 계엄사령관의 역할이 계엄 상황에서 중요하다고 지적하며 이들 중 다수가 충암고 동문이라는 점에서 합리적 판단이 어려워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김 의원은 경호처장 공관에서 있었던 특전사령관과 방첩사령관의 비밀 회동 등 비상적 정황들이 우려를 더했다고 밝혔습니다. 김 의원은 이를 단순한 제보가 아니라 여러 정황 증거를 토대로 판단한 것이라며 이러한 구조가 민주주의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김 의원의 발언은 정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으며 국민적 우려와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